이렇게 흐트러짐 없이 온전히 계획대로 방학을 보냈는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수학 포함 올 1등급을 찍어버리며 반 1등, 전교 2등, 전국에서도 순위권으로 기적적인 성적을 받게 되는데요. 방학 때 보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제가 세웠던 전략이 결코 잘못되지 않았음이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수남이에요. 현직 전문의예요. 요즘 다들 기말고사 끝나고 방학에 돌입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오늘은 이 방학 기간을 제대로 보내는 방학 공부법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평소에도 방학처럼 공부하는 재수생, 공시생들에게도 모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많은 유튜버분들이나 선생님들의 방학 계획 잘 짜는 법, 방학 공부 제대로 하는 법을 한번 쭉 보면 대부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저번 학기 부족했던 부분, 개념 보충을 하세요. 다음 학기에 나을 부분, 선행학습을 하세요. 국영수 위주로 개념 공부와 문제풀이를 병행해주세요. 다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건 제가 고등학교를 다니던 십몇 년 전에도 똑같이 있었던 조언들이에요. 하라는 대로 저번 학기 복습, 다음 학기 예습하면서 학교 보충 수업 나가고 방학 자율학습 시간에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학기가 와서 시험 보면 결과가 어떻죠? 늘 그대로죠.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변화를 만들 시기가 왔습니다. 인생에 있어 한 번에 큰 도약을 해보고 싶다. 매번 반복되는 공부와 같은 성적에 지겹다. 이 지겨움을 끝내고 큰 변화를 만들어 보고 싶다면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보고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고2 여름방학 때까지는 늘 비슷한 조언 아래 같은 반 친구들과 비슷한 패턴대로 방학을 보냈었는데요. 고2 겨울방학이 다가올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수능이 1년 남았는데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해왔지만 남들 열심히 한 만큼 열심히 한 거지. 그 열심히 한 만큼 이상으로 더 열심히 해볼 수는 없는 걸까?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시험, 내 모든 걸 걸고 후회 없이 불태우는 기간을 한번 만들어 볼 수는 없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든 이후로 저는 한 달 남짓한 이 방학 기간 제대로 한번 활용해 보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한 건 목표 세우기였는데요. 한 달이라는 시간은 뭔가를 달성하기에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목표도 그만큼 간결하면서 핵심을 관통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수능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제가 가장 약했던 수학을 정복하는 걸 목표로 삼았는데요. 그때 당시 제 수학 모의고사 등급은 3, 4등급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세웠던 계획부터 실천까지 그 프로토콜을 따라가면서 본인만의 방학 계획 세우기와 인내심 있게 끝까지 실천해 보기를 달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방학 목표 세우기의 핵심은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간이기에 자신의 약점 과목 한두 개 정도를 정복하는 목표가 무난합니다. 둘째는 전략 세우기. 목표를 세웠으면 제대로 된 전략을 짜야겠죠. 수학을 정복하기 위해 그 당시 바이블로 통하던 수학의 정석을 완벽하게 마스터하기로 했는데요. 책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모든 문제를 빠짐없이 풀어보기 위해선 엄청난 시간이 소요됨이 명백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정면 돌파해보기로 합니다. 그 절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제가 확보할 수 있는 모든 시간을 끌어오기 위한 전략을 짰는데요. 첫 번째로 결정한 건 학교 가는 시간 20-30분, 학교에서 하는 모든 보충 수업, 자율학습도 내가 세운 계획과는 맞지 않는 시간 소모라고 판단해 과감히 포기하기로 합니다. 저는 방학 시작 전에 담임 선생님께 제 모든 계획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이번 방학에 모든 걸 걸겠다는 의지를 보여드렸더니 의외로 쉽게 방학 때 나오지 않는 걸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방학의 모든 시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공부할 장소를 정하는 것이었는데 집은 여러 유혹 요소가 많을 것 같아 집중력은 최대한 높이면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는 장소인 집 앞 5분 거리의 독서실을 공부 장소로 정했습니다. 셋째는 세부적인 계획 세우기. 대부분의 공시생분들, 수험생분들이 약점 과목 정복을 위한 기간을 보낼 때 당연히 다른 과목의 감도 유지하는 시간을 확보하셔야 하는데요. 저는 수학에 7, 나머지 과목에 3의 시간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루의 루틴은 다음과 같은데요. 기본 전제는 오히려 학기 중보다 빡세게, 시험 기간보다는 덜 빡세게 세워 방학 동안의 컨디션도 유지하고 다음 학기에 영향을 줄 정도의 체력 소비는 하지 말자는 거였습니다. 기상은 학기 중과 비슷하게 6시 즈음 아침밥을 챙겨 먹고 최대한 나태함의 여지를 주지 않기 위해 바로 독서실로 출발한다. 독서실 이동 시에 30%의 나머지 과목 시간을 조금이라도 확보하기 위해 영어 단어나 국어 어문, 과학 공식 등을 수첩 등에 적어 눈에 바르면서 이동한다. 그런데 이동 시에 공부할 땐 꼭 차 조심을 해야 합니다. 저는 뒤통수에도 눈이 달려 있어서 크게 위험하지 않지만 여러분은 없으니까 중간중간 잘 보면서 이동하세요. 뭐라고? 내 뒤통수가 더 위험하게 생긴 것 같다고? 어쨌든 독서실에 도착하면 당연히 주 약점 과목인 수학 공부 먼저 시작한다. 수학 공부 계획의 전체적인 컨셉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방학의 모든 일수와 정석의 모든 단원 수를 계산해서 하루에 끝내야 할 단원 수를 정하고 다음과 같은 프로토콜대로 진도 나가는 걸 원칙으로 한다. 그리고 체인지 공부법을 적용해 20분에서 1시간마다 틈틈이 다른 과목으로 바꿔서 공부하거나 다른 과목이 아니더라도 개념 공부에서 문제풀이, 문제풀이에서 개념 공부, 한 단원에서 다른 단원 식으로 계속 바꿔가며 풀 집중력을 유지한 채로 공부에 집중한다. 점심시간이 되면 다시 수첩을 들고 보면서 집에 가서 밥을 먹고 바로 다시 수첩을 보면서 독서실로 향한다. 오후도 마찬가지로 하면 되는데 저는 1, 20분 정도는 책상에 엎드려서 낮잠 자는 걸 루틴으로 삼았습니다. 오후 공부를 마치고 저녁 식사도 집에서 한 뒤 다시 독서실에 돌아와 밤 11시에서 12시까지 공부하는 걸 하루 공부 계획의 원칙으로 한다. 넷째, 실천하기. 사실 계획 세우기에서 실천하는 것까지 같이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부터는 그때의 제 동기와 감정 위주로 조금 더 첨언하겠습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말이 쉽지. 사실 방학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한다는 건 보통의 의지력으로 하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저는 이 기간 동안 주말 하루도 안 쉬고 친구 한 명도 안 만났는데요. 마치 시간과 정신의 방에서 수련을 하듯 외부와 단절된 채 오로지 제 목표만을 위해 달려봤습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한 이유는 오늘 다 말씀드리긴 어렵고 동기부여 엔진 창고 재생 목록에 앞으로 계속 올려드릴 테니 미리 구독 눌러주고, 하루는 공부가 더 잘 된 날에 새벽 1시까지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나왔는데 차디찬 눈보라가 휘날리더군요. 차디찬 눈보라를 맞으며 아무도 없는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면서 문득 들었던 생각은 남들은 좀 풀어질 수도 있는 이 방학 기간에 이런 힘든 발걸음을 자발적으로 하는 게 진정 앞서가는 걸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오묘한 상쾌함마저 드는 것이었습니다. 다섯째, 결과 이렇게 흐트러짐 없이 온전히 계획대로 방학을 보내고 고3 첫 모의고사를 봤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바로 수학 1등급을 찍어버리는 기염을 토합니다. 제가 고3 때 반에서 3등으로 배정이 됐었는데 아쉽게도 이때 종합 등수는 그대로 반 3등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본 서울시 교육청 모의고사에서는 포텐이 터져 수학 포함 올 1등급을 찍어버리며 반 1등, 전교 2등, 전국에서도 순위권으로 기적적인 성적을 받게 되는데요. 방학 때 보낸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제가 세웠던 전략이 결코 잘못되지 않았음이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때의 성적이 계속 유지된 건 아니었지만 그 당시에 짜릿했던 기억, 열심히 한 만큼 성과를 낸 경험은 그 이후에 제 삶에 있어서 큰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공과대학을 과수석 졸업하게 된데도 이때 세워진 자존감과 자신감이 크게 한몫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인생의 한 시기 딱 한 달만이라도 모든 걸 걸고 노력해보고 그 결과까지를 얻어보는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핵심만 다시 말씀드리면 방학은 자기의 약점 과목을 정복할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다. 단, 그만큼 시간을 밀도 있게 써야 하고 가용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해야 한다. 그 과목의 바이블을 한 권 정하고 모든 단원수와 방학의 일수를 계산한 후 하루에 공부해야 할 단원수를 정한다. 이때 모든 개념과 문제는 한 번 이상, 틀린 문제는 두세 번 이상 볼 정도는 되어야 한다. 동시에 체인지 공부법을 적용해 다른 과목들의 감도 반드시 유지해준다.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은 본인의 컨디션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 잘 정해준다. 학기 중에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그대로 유지하는 수준이 좋다. 공시생이나 일반 직장인처럼 방학이 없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한 기간을 정해보고 그 시기에 올인해보는 겁니다. 인생에서 크게 한번 도약을 해본 경험은 반드시 자신의 노력에 대한 근거를 갖게 되어 어떤 일을 하든 자신감을 갖고 임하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역시 많은 분들이 기다린다고 하셨던 얼음 공부법으로 찾아뵐 건데요. 진도 나가는 속도와 암기 속도를 2배 이상 올리는 강력한 무기이니 암기법 무기창고에 무기 하나 더 쌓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전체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당당당.